어, 이백 클래스 티비 이백 명 지명 선수팩, 티비 클래스 플래티넘 선수팩, 티비 클래스 골드 선수팩, 어, 그리고 올 선수팩 이렇게 네 장 주네. 총 네 장, 다섯 장, 여섯 장 이렇게 주네요. 음, 여섯 장 주네. 요거는 그냥 합쳐졌는데 한번 같이 까볼게요. 요거는 원래 두 장 그냥 주는데 업데이트 되고서, 어, 지금 합쳐져 있어, 세 장으로. 그래서 골드 패키지 요렇게 총, 어, 세 개, 두 개, 다섯 개에다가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, 여덟 개, 여덟 장 한번 까보겠습니다. 요건 이벤트 업데이트 하고서 준 것까지 포함해서, 음, 그 이십 지명팩이 제일, 이십 지명팩 왜 안 줬어, 근데? 이백 지명팩이었어? 이십이 아니라? 이백이네. 어. 자, 그러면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, 바로. 어. 자, 티비 클래스 올 선수팩부터 까봅니다. 자, 자, 과연 뭘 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티비 클래스 올 선수팩부터. 자, 일단 나오고, 나오고, 십일 번 토너먼트 베스트 십일 번 뎀벨레, 오스만 뎀벨레. 나쁘지 않고, 바로 이어서 한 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르셀로 고이안. 어, 이건 좀 아닌데, 어, 이건 좀 아닌데, 어, 일단 칠십팔 팩 한번 까볼게요. 그러면 바로 이어서 한 장 뽀잉. 자, 키퍼 일 번 누구야? 토너먼트 베스트 누구냐? 알리송, 음, 알리송, 알리송. 그리고 바로 이어서 한 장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과연 삼만 원짜리 골드팩 선수팩은 얼마나 나에게 좋은 선수를 줄지. 어, 이스코. 아, 이백칠십만 원. 나쁘지 않았어. 어, 나쁘지 않구요, 이스코. 음, 좋고, 그 다음에 이백 선수팩을 먼저 깎게요. 음, 이백 선수팩 먼저 까보겠습니다. 자, 가볼게요. 한 장밖에 안 주네, 이거. 음. 자, 누가 나올 것인가? 십일 번. 토너먼트 베스트 십일 번. 외질. 아, 외질 안 좋은데. 어, 외질 안 좋은데. 자, 요렇게 해서 마지막 아직 세 장이 남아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어, 업데이트 된 거랑 그리고 내가 산 골드 패키지에서 한 장 준 거 세 장. 여기서 좋은 선수들 뜰 것 같아요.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발 좋은 거 하나만 줘라. 이십 번. 살라나 외질? 아, 살라나 베일 한 장 줬으면 좋겠는데. 클라선 역시 좋은 거 안 주고, 어, 넥슨 클라스 보소.
삼십이 번. 토너먼트 베스트 삼십이 번. 다니 아우베스 나쁘지 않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 장. 베일이나 살라 줬으면 좋겠는데 개인적으로는. 아, 안 주네. 안 줘. 안 줘. 안 주네요. 이것도 구만 원 주고. 아, 이 골드 패키지 사지 마라, 형님들. 어, 골드 패키지 아주 구데기다, 구데기. 이스코 하나 건졌습니다. 어, 이스코 하나 건졌어요. 외지라고. 음. 요렇게 다 해서, 어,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볼게요, 형님들. 어, 얼마나 나왔는지 정확하게. 음. 계산기 한번 두들기고 갈게요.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보겠습니다. 일단 백팔십삼만 원 더하기 칠십사만 오천 원 더하기 이백칠십만 원 더하기 구십구만 원, 어, 더하기 십칠만 원 더하기 칠십칠만 원 더하기 사십일만 원 더하기 오십일만 원 더하기, 어, 이십이만 원은 팔백만 원 정도 나오네요. 어, 팔백만 원 정도. 이게 또 이렇게 계산 뚫고 보니까 그렇게 나쁘진 않네. 어, 금액은. 이렇게 계산 뚫고 보니까 팔백삼십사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 팔백삼십사만 원. 어.